안녕하세요, 시골피디입니다. 오늘은 치악산 둘레길입니다. 맞네, 여기 치악산 둘레길 일 번 코스에 왔습니다. 일 번 코스 이름이 따로 있는데요. 꽃밭 머리길이라고 되어 있네요. 시작은 국형사에서 시작해서 쭉 성문사를 통해서 관음사, 창의사, 한골 삼거리 쭉 가서 상초구 주차장 제일 참수시라는 곳에서 끝나고요. 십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저 앞에 화장실이 있고요. 바로 오른편에 보시면 제일 코스 꽃밭머리길이라고 있거든요. 이쪽으로 가면 되겠습니다. 제일 참수길까지는 십일 점 이 킬로미터. 어, 요 초입 구간, 들머리 구간은 이렇게 휠체어가 갈 수 있는 구간으로 되어 있다고 하는데 영 점 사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일 코스는 세 시간 삼십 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둘레길, 참수길 방향으로. 고등학교, 미래고등학교가 보이네요. 조망이 한번 딱 펼쳐지네요. 아침녘이라서 산새 소리가 좋네요. 절이 나오네. 여기서 어디로 갈까요? 표지판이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여기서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 여기 있네요.
여기서 또 어디로 가야 될까요? 여기서 표시가 없어요. 어디로 가야 될까요 또? 어. 여기서 헷갈립니다. 아, 여기네요. 여기 있습니다. 화장실 옆쪽으로 해서 제일 참수 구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중간에 표시 하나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언덕길로 쭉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아유, 한 이십 분 걸었나? 땀이 좀 나네요. 저 구 점 팔 킬로미터.
돌아가야 돼. 그냥 절로 가면 길이 없어. 길이 절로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글로 올라가면 거기는 끝이야.
네.
거기 이정표가 있어.
그럼,
그럼 다시 내려와야 돼.
아, 그러면 여기 가다가 하늘금?
예, 예.
그 표지판이 나와요?
예, 예. 저, 저 등강에.
아, 예. 그래서, 아, 그렇구나.
글로 가셔야지. 그 위에 또 길이 있어. 글로 가면은 저 막다른 골목이야.
둘레길이 아니네요, 그거는.
예, 막다른 골목.
네, 고맙습니다. 아, 여기 동네 분이신 것 같은데 길이 중간에 한번 갈린다고 합니다. 아, 좋은 정보 가르쳐 주셨네. 아휴, 한 오 분 이상이 한참 올라오네요. 여기서 예, 표지판 보고 이쪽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어우, 최대의 난코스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또 있으려나 이런 길이? 여기서 왼쪽으로 둘레길은 왼쪽, 근데 오른쪽으로도 길이 있는데 오른쪽으로 가면 안 된다고 합니다. 왼쪽 길로 가보겠습니다. 오, 아, 좋네. 어, 쭉 갑자기 산에서 내려왔네요. 하산한 느낌입니다. 갑자기 여기서 이쪽으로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카페가 하나 있어요.
아, 여기서 아, 이쪽은 어, 제가 왔던 길인 것 같아요. 왔던 길. 네, 방향으로는 이 방향이 맞습니다. 여기서 갑자기 헷갈릴 수 있는데, 예, 이 표지판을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아, 조망이 좋은 동네네, 여기가. 아, 조망이 되게 좋습니다. 지역이. 쭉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표지판이 있습니다. 지금 길을 따라 쭉 내려오면 이렇게 표지판 있죠? 팔 점 팔 킬로미터 가면 됩니다. 동네 길로 접어드네요. 꼭 제주도의 올레길처럼 표시 있습니다. 예, 이쪽으로. 해가 치악산을 밀고 올라왔네요. 그래서 또 길을 따라서 예, 표시 있네요. 이쪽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행구동이라는 동네인데 이렇게 땅이 좀 있긴 해요. 땅이 궁금하더라고요. 과연 얼마나 할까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 근데 여기 행구동이라는 동네가 조망이 되게 좋은 동네네요. 오른쪽으로는 치악산 관음사가, 음, 관음사 가는 방향이고요. 여기서 저는 제일 참숯 방향으로 가야 되거든요. 여기서 오른쪽으로 팔 점 삼 킬로미터 가보겠습니다. 꽃밭머리교를 지나쳐서 올라가겠습니다. 아, 물소리가 우렁차네요. 그냥. 어, 우렁찹니다. 오다 보니 또 표지판이 없어요. 길을 잃었어요. 여기서 갑자기 또 계속 직진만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정표가 여기 전부대에 붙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있습니다. 오, 딱따구리가. 꽃밭머리 전방 이백 미터. 아침이라서 너무 일러서 다 문 닫았네요 지금. 여기는 좀 이국적인 분위기 같아요. 분위기 자체가 아, 좀 남다릅니다. 예.
계속 길 따라 쭉 가면 됩니다. 중간중간에 표시는 있습니다. 밭 전망대 카페가 있네요. 어, 표시가 있긴 한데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가야 되나? 이쪽으로 가나? 현토지 매매. 아, 드디어 제대로 된 표지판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육 점 칠 킬로미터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구 분 전부대 사이로 가겠습니다. 한참을 동네길을 가네요. 네. 풀스테이 뚜벅이라는 데까지 왔어요. 여기서 이제 저 위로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마을길은 이제 거의 벗어난 듯해요. 근데 여기저기 이렇게 매물이 많이 나왔지? 아, 이 전체가 매물이 나왔네요. 사유지를 통해서 쪽으로 둘레길이 지나가게 되네요. 아유, 감사드립니다. 쪽으로 올라가면 제일 잠수 방향. 다시 오솔길로 들어왔어요. 아, 여기 행구동이라는 동네가 참 좋네요. 다시 살짝 언덕을 뒷동산을 넘어갈 것 같습니다. 언덕을 넘어와서 다시 내려가는 길인데 많은 분들이 왔다 가셨네요. 아, 좀 전에 지나갔던 마을길에서 어, 에너지 보충하고 오셔도 될 것 같아요. 카페나 이런 게 많이 있습니다. 저는 너무 이른 시간에 출발을 해서 아직 오픈을 안 했네요. 무난합니다. 길들은 힘들지도 않고. 오 점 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현재 여기는 동네 공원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맨발로 걸으시는 것 같아요. 지금 길들이 되게 깨끗해요. 여기가 좀 헷갈릴 수 있는데 또 다른 길이 하나 있거든요. 네, 길 이름이 하나 더 있어서 어, 제일 참숯 간판 보고 그냥 쭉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현재 절반 정도 온 거네요. 제가 지금 현재 다시 뭐가 나오는데 큰 주차장이 하나 보이는데 절인가? 운곡솔 바람숲길이라는 길이었네요. 여기서 이제 저는 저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 화장실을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오 점 사 킬로미터. 박물관인가? 뭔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왼쪽으로 가면 주차장 있죠? 저 길로 올라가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멧돼지, 뱀, 고라니, 야생동물 출연주의. 언덕을 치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또. 아, 아, 숨차다. 여기서 오 킬로미터. 아, 상쾌하니 좋네요. 오랜만에. 아, 이 치악산 둘레길은 치악산을 중심으로 한 바퀴를 도는 구간인데요. 총 한 백삼십구, 백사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총 열한 개 구간으로 이렇게 구간이 쪼개져 있는데 오늘은 제일 코스를 돌고 있습니다. 아침이라서 그런지 더 상쾌합니다. 아, 좋다. 물소리도 좋고 산소리도 좋고 새소리도 좋고. 사 점 칠 킬로미터 남은 구간입니다. 여기 잠깐 쉬어갈 수 있게끔 또 해놨네요. 계속 이런 오솔길이 너무 예뻐요. 조용하고 아침이라서. 아, 후, 사 점 일 킬로미터 남았네요. 여기가 황골마을인가? 마을이 하나 보입니다. 안녕. 또 사유지가 이렇게 나오네요. 내려오니까 삼 점 육 킬로미터, 삼 점 오 킬로미터 내려가면 됩니다. 내리막길로 계속 내려오면 이정표가 저기 있고 이쪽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펜션 단지가 주변에 많네요. 그래서 여기, 요, 여기 위로 올라가나? 그러니까 어디로 가지? 여기서 이쪽으로 올라가나 봐요. 응. 올라가는 거겠지? 올라가야 돼. 어. 이쪽으로. 여기서 또 잠깐 헷갈리는데 이렇게 올라가나? 여기서 헷갈립니다. 아, 저기 표지판이 있네. 올라가는 게 아닌가? 이게 이쪽으로 길을 낼 수는 없을 것 같아. 이쪽으로. 그냥 동네 사람들 가는 길인 것 같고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지금 표지판이 있어요. 아, 저건 놓칠 뻔했네요. 아, 여기서 잠깐 헷갈렸어요. 저 느티나무인가요? 그쪽에 지금 표지판이 있습니다. 큰 느티나무 있죠? 요 큰 느티나무 밑에 이정표가 있습니다. 보이죠? 삼 점 삼 킬로미터 가면 됩니다. 황골 전통 연 만드는 집 앞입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내려가면 될 것 같아요. 황골이라는 마을이고요. 엿을 많이 만드나 봅니다. 엿집이 몇 군데 있네요. 마을 경로당, 황골 경로당. 그래서 경로당을 끼고 오른쪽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대왕교, 경원 리치밸리 쪽으로 향하겠습니다. 조용한 시골 동네입니다.
멋들어진 소나무가 한 그루 뚝 하고 서 있네. 그래서 경원 리치밸리 방향으로 이 점 팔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경원 리-, 리치밸리가 왼쪽에 있고 직진하면 될 것 같아요. 말없이 걷는다. 여기서 표지판이 갑자기 어느 쪽에 있냐? 이쪽에 있네요. 이 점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계속 내리막길이네요. 일 코스가 고도가 사백삼십이더라고요. 사백삼십에서 쭉 이렇게 고도를 낮춰가는 그런 길인 것 같아요. 이 점 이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 킬로미터 남았고요. 제가 구 점 이 킬로미터를 왔어요, 지금. 들머리에서 제가 여섯 시 사십오 분? 여섯 시 오십 분 정도에 출발했는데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사십 분, 두 시간 정도 지금 진행했습니다. 치악산 산자락이 멋있네요. 마늘인가? 마늘이고 이거는 대파인 것 같아요. 일 점 칠 킬로미터. 시멘트 탓을 하는구나. 여기서 아, 계속 내리막이네요. 제일 참숯 일 점 육 킬로미터, 영 점 삼 킬로미터 가면 하초교라는 다리가 하나 나온답니다. 저 앞에 다리가 하초교인 것 같습니다. 어, 꽃잔디 예쁘네. 하초교를 건너자마자 오른쪽으로 보면 네, 표지판이 있고요. 이 길을 따라 또 올라가면 됩니다. 아, 동네에 꽃잔디들을 많이 심어서 예쁘네, 꽃잔디. 조용한 시골 동네입니다. 아, 돌담 예뻐라. 오래된 돌담입니다. 어, 개구리 소리가 벌써 나네.
모내기 준비 중이구나. 이정표가 또 갑자기 사라졌어요. 아, 여기 있구나. 이정표가 여기 있네요. 모내기 하려고 논에 물을 많이 대고 있네요. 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일 킬로미터. 감자가 벌써 싹이 올라왔네. 아유, 뭐 심으려고 벌써 여기는 모종을 다 갖다 놨네 벌써. 어느 순간 깃발이 안 보입니다. 또 어, 저 밑에 있네요. 조용히 지나갈게. 다들 모짜리 준비하느라고 바쁜 시기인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모짜리 있네요. 벼가 한참 자라고 있습니다. 어, 저기 모를 심네 벌써. 오, 벌써 심으셔. 저 위에는 모를 심고 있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제일 참숯 십 점 구 킬로미터 제가 지금 진행해서 왔고요. 제일 참숯은 영 점 삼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거의 다 온 것 같긴 한데 캠핑장이 있네. 여기가 제일 참숯 같은데 큰 주차장으로 변했네. 일 코스는 여기서 끝났습니다. 이렇게 끝이고요. 이 코스의 시작점입니다. 여기가 이 코스의 시작점. 무슨 교통편도 없는 것 같고 그냥, 어, 이 코스까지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치악산 국립공원 사무소 방향으로 출발.